안녕하세요, 리클입니다. 오늘은 그 옷수선 기초 강의 두 번째 정장 바지나 아니면 슬랙스 바지 단뜨기 수선입니다. 알려드릴게요. 자, 이제 처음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허리를 딱 맞추시고 바지를 자연스럽게 두신 다음에 이 체크하신 데에 그려주시면 돼요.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정장 바지나 슬랙스 바지는 구두를 신기 때문에 앞쪽보다는 뒤쪽이 살짝 긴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약간 사선으로 해주는데 뭐 많이 사선까지는 필요 없고 살짝만 해주셔도 돼요. 근데 이게 좀 많이 사선으로 하면은 약간 그런 걸 모닝컷이라고 하는데, 모닝컷은 어, 정장 바지는 그렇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살짝만 앞쪽이 더 위로 올라가게, 그냥 일자로 해줘도 되는데 그거는 개인적인 취향이네요. 근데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구두를 신었을 때 앞쪽은 우글거리는 게 좀 덜하고요, 뒤쪽은 딱 구두를 가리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. 그려주시고, 시접은 보통 양복은 일 인치 사분의 삼이나 이 인치를 줘요. 자, 이거는 약간 좀 나이 있으신 분인 거기 때문에 이 인치를 주겠습니다. 그리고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그렸어요. 이제 정장 바지가 중요한 게 뭐냐면, 이렇게 딱 봤는데 이제 이게 시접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겠죠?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. 근데 대봤는데 안쪽 시접이 여기가 더 좁아요. 지금 이만큼 더 좁죠? 안쪽 시접이. 그러면은 어차피 박히는 거는 여기 시접 여기가 박히기 때문에 이 부족한 만큼 울 수가 있어요. 이 정장 바지나 슬랙스 바지는. 그래서 안쪽을, 이 안쪽 시접을 살짝 늘려줘야 돼요. 그러면은 단을 쳤을 때, 어, 울지 않고 이쁘게 될 수 있어요. 이렇게 딱 했는데 만약에 딱 맞다 그러면 살짝만 늘려주시거나 안 늘려주셔도 무관합니다. 그래서 이 안쪽 부분을 이 완성선까지 뜯어주세요.
여기도 마찬가지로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이제 슬랙스 바지는 기장이 짧기 때문에 뭐 이거는 지금 해당이 안 되는데, 이렇게 정장 바지인데 이게 완성선이 됐어요. 그럼 사람이 걸을 때 이 뒤꿈치 부분이 구두에 많이 쓸리죠. 그래가지고 이 옷이 많이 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걸 방지해서 이제 이 잘라낸 원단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뒤에 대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바지에 무게감도 있어서 잘 떨어지고, 그리고 구두에 닿았을 때 좀 해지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뒤쪽에 다시 박아줄 거예요. 자, 자, 이 뒤쪽 부분에 이거를 이렇게 박아줄 겁니다. 이렇게 박아주면 이게 시접이 안으로 들어가면 이게 끝에 걸리겠죠, 이렇게. 그러면은 구두가 이렇게 많이 닿아도 이 원판이 해지는 게 아니라 이 덧댄 게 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르신들 분들은 이걸 꼭 해주셔야 돼요. 정장 바지는 특히나. 안 그러면 욕먹습니다. 자, 박으면 이제 뒤쪽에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이제 원단이 덧대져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잘라냈기 때문에 이 시접이 이렇게 하면 뜯어져요. 그래서 다 이거 도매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다 도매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약간 안쪽은 살짝 늘리기 이렇게 뜯어놨죠. 이거는 이제 사선으로 살짝만 늘려주세요.
그러면 여기서 시접 쪽 왔을 때 이렇게 사선으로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안감이 좀 늘어났죠. 그러면 이렇게 나중에 단을 떴을 때 우는 게 좀 덜합니다. 오버로크를 쳐주면 됩니다. 자, 오버로크를 다 치신 다음에는 이 아까 그린 대로 다리미로 눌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접은 대로, 아니, 그린 대로 접어서 다리미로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접히겠죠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여기를 이제 손으로 하나하나 뜨거나 아니면 저는 이제 옷수선 가게를 하기 때문에 단 뜨는 기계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단 뜨는 기계인데요. 음. 여기다가 정장 바지를 넣어주신 다음에 박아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해서 딱 뜯으면 이제 단이 다 박힌 거죠. 너무 얇은 옷은 손으로 뜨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안 그러면 <clears throat> 자국이 많이 남아서 이 기계도 한계가 있어요. 자, 이제 이렇게 내려주면 단 줄이기 끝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바지 단 줄이기 보여드렸습니다. 그 슬랙스 바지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뒤에 덧댄 거를 덧댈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발, 복숭아뼈까지 오는 기장이기 때문에 구두에 쓸릴 일이 없어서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. 그거는 뭐 기장 좀 길게 입으시거나 뭐 구두에 좀 많이 마찰이 많으시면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의 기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